의사. 나의 꿈이고 희망이었습니다. 아픈 강아지를 치료하고 아버지를 일찍이 여의면서 세상의 모든 아픔을 치료할 수 있는 위대한 구원자이자 봉사자가 바로 의사임을 깨달았습니다. 참된 의술은 사랑의 실천입니다. 치료를 기다리는 절박한 환자들이 나의 열정을 들끓게 하였습니다. 긴장한 환자의 가슴에 사랑을 심고자 내 가슴에 품은 청진기로 맞았습니다. 끼니를 거르고 잠을 줄여야 했습니다. 돈 없는 환자를 고치고 살리기 위해 보증금 없는 병원을 써붙였습니다. 외딴 섬 낮은 데로 통통배를 타고 사랑으로 뭉쳐 무의촌 진료에 나섰습니다. 등불을 들고 찾아가서 보살피는 정신, 아픔과 상처를 어루만지는 정성, 그것이 바로 사랑이고 길병원 정신입니다. 지금 박애, 봉사, 애국으로 나부끼는 그 내릴 수 없는 사랑의 깃발, 그 사랑을 위하여 의사가 되었습니다.